안녕하세요. 백제부동산 본점 최 대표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북 김제시의 토지입니다. 빨간 선으로 표시된 부분이 해당 매물의 대략적인 경계이며 표시된 이미지상 아래쪽 6시 방향이 남향입니다. 경계 표시는 참고만 해주시길 바랍니다. 벽골제 인근 2차선 도로변 토지 매물번호 D-1022번입니다. 전북 김제시 부량면 인근에 위치해 있고 토지 면적은 약 308평이며 지목은 답과 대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김제 시내와 신태인역이 차로 약 10분 거리이며 부안군청이 약 15분 거리입니다. 김제 벽골제가 인접해 있고 2차선 도로변에 위치해 있습니다. 창고, 주택, 체류형 쉼터, 주말농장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겠습니다. 김제 시내와 신태인 읍내가 차로 약 10분 거리이며 서해안 고속도로 부안 IC가 10분 내의 거리입니다. 정읍시청이 약 25분 거리이고 전주박물관이 35분 거리입니다. 김제 지평선 축제가 열리는 김제시 대표 관광지인 벽골제가 차로 3분 내의 거리로 가까운 위치입니다. 2차선 도로변에 위치해 있어 차량 접근성이 좋습니다. 바로 옆 약 60m 떨어진 곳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일부 잡풀과 잡나무가 있는 상태입니다.
연락을 주시면 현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